여기까지. 아시겠어요, 오타쿠 씨? はい!
자, 이제 칼퇴의 아이콘 상현 씨가 좋아하는 퇴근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자, 대표로 영훈 씨가 늦은 시간까지 함께한 더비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네, 더비 오늘 와줘서 너무 고맙고 이제 트리거 활동 시작하니까 같이 응원 열심히 해주세요. 알겠죠?
네, 좋습니다. 네, 아, 더비들 오늘 재밌었나요? 자, 좋습니다. 돌랑이 더보이즈도
그래도 만약 너를 만나면 눈물 차올라 바보 같은 난 아무 말 못해. 말해줘 Merry Merry Christmas 안녕 잘 지내는 거지.
간다?
아니 뭘 더 가? 어디까지 가?
간다?
아니 나 지금 끝까지 갔어.
간다?
네.
가라. 아, 아파 아파.
찢어!
여기저기서 고통을 호소하는데
아야, 찢어! 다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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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쳐. 이거 진짜 다쳐 이거.
자, 여러분 이렇게 한 3분만 버티면 돼요. 3분만.
3번 노래 한 곡. 아, 노래 한 곡. 뭐야?
다리 찢는 게 제일 쉬워요.
야, 쟤 뭐야? 허리 펴, 허리 펴. 허리 쭉 펴. 허리 딱.
둘이 왜 이렇게 부부 같아?
부부예요. 뭐 같이 살고
같이 살았죠.
위험해, 위험해.
어디다 손을 댄 거야? <laughs> 여긴 내 가슴이라고.
현지 첫 커플 마지막 커플이 되셨는데 어떠세요?
역시 이 세상은 8대2 맞죠?
네.
주가 총액이 얼마죠?
20만 원입니다.
주가 총액이 20만 원일 수가 있나요?
<laughs> 그래서 저는 오늘 알고 있었습니다. 처음부터 첫눈에 반했거든요. 주현 씨는 갖고 논 거고요. 그냥 제 장난감이었을 뿐이었습니다.
소희서핑이, 소희서핑이. 그건 조인성이잖아.
그건 조인성이야. 자, 어쨌든 저희 둘이 행복하게 잘 살아보겠습니다.
축하해요.
우리 다 같이 잘 먹겠습니다 합시다.
링겔.
저희가 이번에 이번 연도에 한 달 휴가 받았을 때 재현이랑 이제 제주도 갔다 왔는데 그때 되게 재밌었거든요. 모두 다 좋습니다.
너 민초 좋아해?
아니, 너무 싫어해.
아, 진짜? 먹어봐, 맛있어.
너 좋아했나?
그럼.
돈 주고 사 먹어? 그건 아니잖아. 너 돈 주고 사 먹어 본 적이 없는데?
그럼 돈 주고 사 먹지. 그럼 공짜로 사 먹니?
그냥 가끔 베라에.
그럼 가게 가가지고 너 뭐 돈 안 주고 사 먹어?
그런 뜻이 아니잖아. 그냥 뭔가 옆에서 먹고 있으면 이제 한 입 달라고 이런 거지.
돈,
너 돈 주고 사 먹어?
아, 돈 주고. 네, flex 하죠. 최근에 flex하는 민트 초코.
진짜 별로다.
<laughs> 왜? 그게 왜 별로야?
아니, 뭐 근데 너 좋아할 수도 있으니까 존중해줄게.
민트 초코, 민트 초코 무시하네. 안전운전 부탁드릴게요.
자기야, 널 위해서라면 내 목숨까지 바쳐서 운전할게.
진짜? 날 선택한 이유가 뭐야?
첫눈에 봐서 끌렸고 한눈에 봐도 알았고 그냥 내 사람 같았어. 이라임 씨, 지난번에도 말했지만 당신은 나에게 김태희고 전지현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팔아드릴게요. 아, 네.
한우?
아, 근데 가격이 되게 착하네, 여기가.
한우?
오늘 남자분들 왜 이렇게 다 잘생기셨어?
아닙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쌍둥이세요?
네, 쌍둥이.
와, 얼굴 너무 잘생겼다. 제가 서비스 이거 하나 드릴 테니까 하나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네.
거의 고깃집 사장님처럼 구워줬어, 진짜. 한번 먹어볼래?
평가를 해볼게. 야.
아하. 맛있어?
어. 야. 맛있어.
음.
L is for the way you look at me. O is for the only one I see. V is very, very extraordinary. E is even more than anyone.
함께 있는 지금 이 순간 너무나 좋아.
너만의.
Say something, I'm giving up on you. 그 사람 나를 보아도 나는 그 사람을 몰라요. 두근거리는 마음은 아파도 이젠 그대를 몰라요.
21cm.
와, 진짜?
뭐야? 누가 맞췄어?
와, 야, 이 변태야! 잠깐, 너 내가 재미 새끼.
이거 이상해요.
나 이게 18cm야, 내가. 나도 발목이 얇잖아. 계속 남으니까 그걸 추가해.
누구?
누구한테?
영훈이요.
그냥 해줬어요.
미션이?
영훈이 30초 동안 업고 돌아다니기.
나한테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너 뭔데?
도와주잖아. 야, 너 원카드 아이고 우리 애기. 아이고. 아이고 진짜.
방금 씻고 왔습니다. 제가 조용히 말하는 이유는요.
네, 그가 자고 있습니다.